큰 곳이에요. <laughs> 회의실이 없어요, 없어요.
아까는 지하로 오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laughs> 저로 가시죠.
안녕하세요.
아, 예, 예. 반갑습니다.
그러네요.
<laughs> 요런 티 하우스 같은 게 저기 딱 하나 있거든요.
어휴.
절로 안 들어가는 게 낫겠다. 일로 들어가면은 좀 그런데? 국장님, 여기 시장님 차 한 잔만 좀 주시겠어요?
차 안 주셔도 돼요.
<laughs> 네, 추우니까요.
회천신도시연합회 현안사항에 대한 간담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양주도시공사 사장 이용규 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동대표 주시면 정말
예, 양주시장 강지현입니다. 아주 이렇게 오늘 쉬는 날 이렇게 함께 해주신 우리 회천 회천신도시 연합회 우리 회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대강 건의하신 내용을 보니까는 한 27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뭐 아직까지 여기가 정착이 안 되다 보니까 완전히 정리도 안 되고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아마 여러분들 불편한 사항도 아마 많으실 겁니다. 우리 저기 회천지구에 사시는 분들이 어떤 불편이 있는지 아마 그런 부분들을 아마 허심탄회하게 대화를 나누기 위해서 이렇게 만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항상 이런 간담회 때마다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거를 저희 입장에서 다 그냥 바로 이렇게 해결해 드리면 좋지만 뭐 경우에 따라서 그렇지 못한 경우도 많고 또 어느 거 같은 경우에는 도저히 사실 또 해결이 어려운 부분들도 있을 겁니다. 우리 시민들이 어떤 사항을 불편해하는지 아무튼 그런 부분들을 서로 알고 서로 앞으로 어떻게 하면 빨리 해결할 수 있는지 그런 방법을 찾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자리를 한 것 같습니다. 뭐 여기서 즉답이 가능한 건 즉답을 하고 그렇지 못한 것은 들어가서라도 검토를 해서 빠른 시일 내에 하여튼 해결될 수 있도록 하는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해 주신 우리 이광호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회천 신도시연합회 회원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이광호 회천신도시 연합회장님이 개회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회천신도시연합회장 이광호입니다. 오늘 이렇게 입주자 대표분들이 모두 모여가지고 너무 기쁘고요. 오늘 일단 안건들이 많아서 짧게 하고요. 가시면서 각 부서장님들께 좀 입주자 대표분들이 궁금하신 거 좀 많이 여쭤보시면 되고, 그대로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장산 도시숲 가로등 설치에 대해 산림과장님이 설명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 산림과 양홍석입니다. 이 때문에 약간 난색을 표하고 있어서 좀 시간이 걸리는 상황인데요.
답변을 받고 싶어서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예. 예.
고자산 관련해서는 지금 거의 4년째 똑같은 꾀꼬리 소리를 하고 있어가지고 뭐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뭐 내일인가 모레인가 또 만나신다 하는데 솔직히 그 당시 때 21년도 때도 주무관님하고 만나서 산림과 주무관도 오시고 팀장도 오시고 해서 다 해가지고 잘해줄 것처럼 해놓고 또 그 다음에 또 다음에도 그렇게 결국에는 이렇게 지나온 상황이어서.
예.
시장님, 저기 사진 보시면은 지금 저런 상태거든요. 저기 왼쪽 사진 1번 안건 사진 보시면은 지금 가로등이 없어가지고 매우 어둡고 입주민분들이 조금 위험하죠, 산책하기가. 그래서 CCTV 같은 것도 좀 없는 상태고 좀 그런 상황입니다.
우방 지역이 될 확률이 높으니까요.
예.
아니 근데 저게 왜 저기다가 뭐 서울 국유림관리사무소에서 원래 관리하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저 땅 소유가 산림청 국유림 소유이고,
네. 아니 그거를 우리 만약에 필요하면 우리 시에서 설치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래 이제 저희가 그 월요일에 만나가지고 산림청에서 해주기 어려우면 제가 시에서 직접 하는 걸로 해서 한번.
근데 사실 여기가 지금 차들이 그렇게 유동량도 많지 않을 뿐더러 보행자 신호가 너무 텀이 길어서 거의 무단횡단이 밥 먹듯이 일어나는 구역이고, 그렇게 있을 바에 차라리 광장화해서 시민들이 거기서 편안하게 좀 즐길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지 않나.
네, 지금 저희가 지금 광장화를 말씀드리는 부분은.
네네.
철도 부지에 대해서 하고 차 없는 거리 부분들은 일단 아무튼 봐가면서 주민들 의견도 들어가면서 그렇게 진행하시는 걸로 하시죠.
요거 관장님께 좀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게 그 스마트 도서관식으로 되는 거잖아요. 작은 도서관. 그 책들도 어느 정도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듣기로는 근데 조금 특색 있게 뭐 만화 도서관, 뭐 만화책을 아이들이 볼 수 있는 공간 그 정도로 좀 조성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대안이 그 캐노피 공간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서 가장 현실적인 대안을 저희가 드린 겁니다.
걸로 하고
가장 빠르고.
사용할 수 있지 않겠냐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초입 부지가 어쨌든 교육청에서는 학교 설립에 대해서 이제 어쨌든 미온적인 태도고.
네. 예.
다 모두 아실 겁니다. 저희가 이 덕계역 증차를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고 저희뿐만이 아니라 모든 시민들이 함께 노력해 주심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지금 최근에도 그 경원선 관련해서 25일 날에 국토부하고 한국철도공사하고 경기도에다 또 한번 그 증차가 안 되면 급행이라도 좀 갈 수 있게 다시 한번 강력하게 사실 요구는 해놓은 상황입니다. 그 추진 일정에 대해서는 저희가 그 동두천, 양주 또 이제 두 개 시군이 같이 가다 보니 경기도에서 주관이 돼서 같이 하는데 올 상반기 안으로 위스타 그 협약을 하고 향후에는 올 하반기에는 설계 착수하고 내년 하반기까지 해서 설계 완료 및 착공을 해서 2027년도 하반기까지 완료해서 좀 운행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 하반기 27년 내후년 하반기로 되어 있지만 이것보다 좀 더 빠르게 진행될 수 있도록 행정 절차를 좀 줄이는 방안을 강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이 있는데 혹시 지하철 타보셨어요?
네, 말씀하세요. 네?
지하철 타보셨어요?
네, 지하철 타봤습니다.
출퇴근 시간에
아, 죄송합니다. 제가 출퇴근 시간은
꽉꽉 낑겨 콩나물시루 타듯이 낑겨가지고 타고 오는 현실이에요.
네네.
나갈 때도 엄청 줄 서서 나가야 돼요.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회사에다가 협조를 받아야 되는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운수회사에서 그 손해보는 부분을 우리 시에서 일단 그거를 보전해주고 그 노선에 대한 그 조정권을 이제 그렇게 되면 시에서 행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뭐 지속적으로 서울로 나가는 거에 대해서도 대광위하고 지속적으로 협의해가면서 늘리려고 노력하고 있고 또 자체적으로 또 우리 시내버스에 대해서 그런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는 아주 요 부분은 뭐 아주 양주의 전체적인 어떤 공통적인 문제고 하니까는 아주 뭐 저희도 모르고 있는 거 아니니까 좀 조금 좀 참아주시고 아무튼 시에서도 최대한 우리 저 시민들이 아무튼 그 대중교통 이용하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거 마개미천 이거 조성 사업은 지금 2천만 원 이거 제가 예산참여 시민위원회에 있는데 2천만 원으로는 진짜 택도 없는 금액이에요. 예. 뭐 2억이면은 모를까 2천만 원으로는
지금 그래서 한 2억 정도를 좀 추경해나 좀 확보하려고 좀 우리가
이번에 꼭 추경을 하셔가지고 신도시 주민들이 좀 산책로 하나 있는 거 좀 잘 좀 할 수 있게끔.
저희가 그 좀 또 노재병 뒤에도 경관 녹지에 좀 그 통행을 만들잖아요. 그쪽하고 연계해서 노재병하고 벨리스트 그쪽으로는 조경이 가능, 경관 조명이 가능하고.
아무튼 이 부분은 저희 연합회에서 공원사업과 한번 방문을 할게요. 가서 좀 여러 가지 의견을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마개미천 다 된 거 아니에요?
네?
아직 멀었어요.
마개미천.
1단계 쪽은 콘크리트가 다 터져가지고
시장님, 최근에 가보시면 지금
아니 이거 언제부터 얘기한 건데?
지금 벌어지고 난린데요.
거기다가 폐수도 같이 흘러나오고 있어서
그거를 시민들이 들으면 아주 지금 난리 칠 텐데 지금.
4년 됐어요, 4년.
죄송한데 전에.
요것도 따로 설명 안 해주셔도 될 것 같고, 좀 회천신도시 앞에서 축제를 하나 진행하려고 해요. 그래서 뭐 허가나 이런 것들 서류 제출하면 좀 빨리빨리 받아서 좀 진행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차타워 설립입니다.
빨리 빨리 끝내고 싶은가 봐요.
저희 그 덕계중학교의 그 구도심 그 도로에 불법 주차가 엄청 심하거든요. 이것도 제가 몇 년 전부터 계속 요청을 드렸던 건데,
뭐 잘 아시겠지만 거기가 옛날 구옥이기 때문에 주차장 부지가 전혀 없어요. 각 세대별로.
그러니까 주6에다가 주차 타워든 <laughs> 뭐든 만들어주시면 좋을 텐데.
그러니까 그거를 그래서 저도 그거를 얼마 전에 그거는 이해가지만 뭐 애들 때문에 좀 위험하다. 그래서 뭐 반사경이라도 좀
적기에 좀 공사 들어가고 착공 들어가는데 시민들 뭐 안에 어떤 게 들어갔으면 좋겠는지 시민들한테 의견 좀 받아가지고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지금 말씀하신 대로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다른 분이 한다라는 거는.
그건 불법 주차인데.
두 가지 정도 하나 더 하고 저희가 2차적으로 한 번 더 질문을 할 것들은 서류화 시켜가지고 한 번 더 보낼게요. 그때 의견 주시면은 그래서 답변 주시면 될 것 같고, 저기 뭐지? 18번 출산지원금 확대 진행 사항 관련해가지고 요거는 왜 넣었냐면요. 저번 연도부터 말씀드렸는데 이번 연도 초에 된다고 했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 설명 들으시고.
예.
예.
네, <clears throat> 가족보육과장입니다. 정부에서는 영세한테는 또 출산 지원금을 주는 거를 자제를 하라고 지금 저희들한테 2월 말쯤에 보건복지부에서 저희한테 공고가 내려왔어요. 그러면 그러니까 영세한테는 쉽게 얘기하면 영세한테는 주는 거에 주지 말라는 뜻이겠죠.
저기 막 영세는 100만 원이 얼마예요? 아, 우리가 올린 거
많이 받네.
저희가 올린 거는 지금 100만 원 올렸습니다.
100만 원이고 저 1세는
많이
1세는 150이요.
그다음에 2세는
안 주면
나 10만 원 받았어.
2세는 잠깐만.
안 준다는 거지.
2세는 저희가 200 올렸습니다.
예, 그리고 저 우리가 3세부터는 줬었나요?
그 4세, 5세는 저희가 기존에 줬었고요.
예. 예, 4세, 5세는 줬었고, 그래서
예.
일째 다섯째
저희가 어떤 일단 지금 얘기했듯이 0세는 100만
아니 4세 5세.
아니, 사소세
원, 1세는
넷째 다섯째.
애들, 넷째,
애들이요,
넷째 다섯째
다섯.
애들. 넷째, 다섯째.
그러니까 1세는 150만 원, 저 2세는 200만 원 그렇게 해서 차등해서 드리는데,
못 받는다고 하면 돼요.
나이가 아니고
요번에 협의가 어떻게 됐냐면은 주는 건 주는데 0세 때는 정부에서 출산 축하금이 주는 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지양을 하고 1세부터 지급을 해라. 그래서 100만 원을 1세부터 아마 50%씩인가?
아니 지금
그러니까 예.
예.
말씀드린 거는 출산 지원금이고요.
그러니까
첫째, 둘째, 셋째, 넷째 그 말씀을 드린 거고 지금 현행은 넷째부터 나면은 이제 지원금을 준다는 건데 넷째는 누가 납니까 요새?
아니 그러니까
예.
나
아니
지금 그동안에 우리가 국가에서 출산 축하금인가 뭐야 그게?
첫 만남
예,
예, 첫
이용권.
첫 만남 이용권
만남이었어요.
못 받으셨잖아요.
주면서 우리가 그때 당시 시 재정이 여유치가 않으니까는 그 시비로 주던 걸 갖다가 다 없애버렸어요.
여기서 못 받았죠? 우리 층에서.
네.
근데 그거를 살리기 위해서 뭐 제가 선거 때 다닐 때 여기저기서 얘기를 해서 취임하면서부터 그거를 좀 보건복지부 협의하라 그랬는데 요번에 2월 달에 내려온 거예요. 내려와서 우리가 요구한 대로 해서 집행을 하되 0세 때는 하지 말고 1세부터 줘라. 그래서 만약에 저기 그러니까 영세 같은 경우에 우리가 저기 일단 100만 원 주는데 그러니까 지금 태어나서 1년 후부터 그 100만 원을 아마 지금 우리가 2년에 나눠서 이렇게 했어요. 50만 원, 50만 원 주고 또 마찬가지 그런 식으로 영세 때는 주지 말고 1세 때부터 그 금액을 주려는 거예요.
아, 그 0세 1세가 아니고요.
반영은 된 거고요. 예?
첫째, 둘째 애기 낳을 때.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니, 예.
그러니까 첫째, 둘째 그 개념이 다 첫째, 둘째 다 주는데 지금 출생을 하게 되면 바로 영세잖아요.
아, 예, 첫째, 예.
저희가 요새는 법이 바뀌어서 그 영세일 때는 예, 그
그게 시행이 언제
아, 이제 첫째, 둘째다,
시행을
되나요?
예.
그때는 시행.
그 시행이 언제 돼요? 그게? 그러면?
근데 지금 올해 저희 예산에서 내년부터 할
아, 그래서 아니.
또 내년인가요?
어차피 지금 이제 태어난 해에는 주지 못하게 돼 있기 때문에
예산 못하잖아요.
네.
금년도에 태어난 아이들은 일단은 못해요.
내년에
내년에 1세 됐을 때.
그러니까 내년부터 주는 거에서 첫째는 100만 원, 둘째는 150만 원, 셋째는 200만 원, 그 다음에 저기
200에. 넷째는 500, 다섯째는 1000 이렇게.
넷째 500, 그 다음에 다섯째가 1000만 원인데,
그 홍보를 좀 해주세요. 그 내년부터면 홈페이지에 지금 들어가면 아무것도 설명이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해야 돼.
다음은 양주시 공동형 종합장사시설 유치사업은 사회복지과장님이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용은 많이 아니까 조금 짧게 해주세요.
아니 저기 과장님 앉으시면 내가 얘기해.
네.
예, 이건 제가 공약사항이었고 또 제가 한다고 했으니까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네.
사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우리 양주에 사실 예전부터 이런 어려움이 있어서 공동 장사시설을 설치하려고 여러 번 시도를 했어요. 여러 번 시도했는데 그때마다 번번이 실패를 했고, 15년 전, 20년 전에 사실 화장률이 워낙 그때는 50% 이하 미만이기 때문에 그땐 사실 그런 반대하면은 그 반대 논리에 의해서 사실 저희가 어쩔 수 없이 포기를 했는데, 지금 최근에 상가집들 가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최근은 보통 지금 4일 내지 5일장 지내세요. 근데 사실 실제 그거를 그러니까 직접 그거를 사실 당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금전적인 부분도 그렇고 시간적인 부분도 그렇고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사실 제가 먼저 번에 선거 때, 지난 선거 때 공약으로 해서 어떻게 공약으로 내세웠고, 그래서 일단 제가 취임하자마자 추진위원회를 구성해가지고 하여튼 어렵게 2023년도에 사실 그 주민들 공모를 통해서 우리 백석 방성리를 이제 정했는데, 아마 그런데 우리 여기 회천지구가 아마 입주하기 전에 아마 이제 그게 결정이 된 것 같아요. 근데 막상 그러다 보니까는 이사 들어와 보시니까는 요 가까운데 사실 장사시설이 생기다 보니까는 일단 집값 걱정하기도 하고 환경오염 이렇게 걱정하기도 하시는데, 근데 지금 제가 안 그래도 저기 지금 걸어 들어오면서 우리 회장님한테 농담 삼아서 그랬어요. 아니 저 먼데 보이지도 않는다 그랬는데, 근데 한번 실제 거기를 한번 가보세요. 가보시고 거기가 지금 위치가 어떻게 돼 있고 그 입지가 어떻게 돼 있는지, 사실 거기 그 인근에 가도 잘 보이지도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걸 보려면은 저도 이제 그걸 보기 위해서 그 직접 그 불곡산 그 올라가서 그 임꺽정봉에 올라가서 봤는데 그래야만 살짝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아니 어느 시장이 우리 시민들한테 환경오염 발생하고 저거한 그런 시설을 왜 하려고 하겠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그러니까 뭐 만약에 그거로 인해서 우리 회천지구에 어떤 큰 손해가 있거나 그 시민들이 불편한 부분이 있으면은 그런 부분은 사실 제가 시장이 있는 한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100% 다 해드리진 못하겠지만 그런 불편을 해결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렵게 결정한 거, 뭐 항간에는 지금 사실 뭐 양주의 사회복지시설이나 여러 시설을 지금 그런 게 급한데 왜 이거를 하느냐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사실 그 장사시설은 서로 합의가 안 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렵게 2023년도에 아들 시민들이 뜻을 모아서 정해 주신 거니까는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좀 함께 해주시고, 또 우리 시민들이 걱정하는 부분 있으시면은 말씀해 주시면 그런 부분도 저희가 충분히 반영해서 아들 시민들이 최대한 불편 없도록 할 테니까요. 아주 우리 이광호 회장님한테도 그랬습니다. 이거로 인해서 제가 뭐 다음 선거에 떨어지는 한이 있어도 이거는 나중에 훗날 우리 그 시민들이 평가할 거다. 그래서 이 부분은 꼭 좀 협조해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하여튼 이 부분은 진짜 넓은 마음으로 좀 이해해 주시고 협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 말씀 좀 드리고 싶은데요, 시장님께. 이거는 넓은 마음으로 이해하고 뭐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요. 그 회천신도시 입주민분들 전부 모든 아파트에 설문조사를 했어요. 8,000세대 정도 대상으로 했는데 8,000세대 90%가 반대하고 있습니다.
아니다 이제 아니 뭐 당연히 장사시설이 내 집 근처에서 뭐 한 모르겠어요. 2km가 되는지 뭐 직선거리 2km에 들어선다면은 뭐 사실 찬성하실 분들은 없죠. 근데 예전과 같이 지금 이 장사시설이 혐오시설, 뭐 혐오시설이라고 생각하지만 뭐 우리가 있어야 되는 시설이거든요. 있어야 되는 시설인데 글쎄 지금 뭐 항간에는 연천으로 가면 어떻게 되는데 연천까지 가려면 우리 양주시청에서 55km 걸려요. 아니 그 55km. 그리고 거기도 지금 가시화가 안 돼서 그런지 몰라도 거기도 지금 군부대를 통과해야 되고 여러 가지 그 장애 요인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 일단은 뭐 이렇게 진짜 회천 주민들이 걱정되고 우려가 되면 한번 언제 거기 그 가까이 한번 현장을 한번 가서 보시고, 아 과연 진짜 이게 생기면은 이 회천지구에 어떤 문제가 있겠다, 뭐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 그때 진짜 제가 아주 깊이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봐서는 뭐 저도 뭐 태어나서 여태까지 회천에 살았고 누구보다도 우리 양주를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 시민들한테 그렇게 큰 피해를 주면서 뭐 하지는 않을 거니까는 그런 부분은 좀 아주 좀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넓은 마음으로 해달라 그러면 저가 쉽게 <laughs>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니, 저희가 거기 여기 계신 분들 전부 다 그 부지를 다녀왔고요.
예.
입주민분들, 여기 회천 신도시 주민분들도 다 알고 계세요. 내용 지금 양주시청에서 하시는 말씀, 뭐 집값이 떨어지지 않는다, 뭐 환경오염도 없다, 이런 거 전부 다 인터넷에 기사도 많이 올라오고 해가지고 다 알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요청드리고 싶은 거는 6월 달까지는, 이번 연도 6월 달까지는 시장님께서 결단을 하셔서 해주셨으면 좋겠고, 어떻게 결단을 내리는지는 제가 요거를 좀 준비해 왔어요. 요거 회천신도시 전체 입주민 설문조사한 결과표거든요. 이거를 오늘 드릴 거고요. 이거 보시고 6월 달까지 꼭 판단하셔가지고 뭐 기사로 내시든 저희 연합회로 연락을 주시든 꼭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예. 아무튼 뭐 지리적인 말씀하시는데 그래서 지금 뭐 어떤 간에 반대하는 의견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6월 달까지 위치를 찾아보라 그러는데 사실 이제 그래요. 저희가 지금 거기가 지금 저희가 계획하고 있는 면적이 27만 제곱미터예요. 그러니까 27만 평. 근데 고작해야 장사시설로 쓰는 면적은 한 10만 평이면 돼요. 그래서 나머지 17만 평에 뭐 대강 말씀드렸는지 모르지만 거기에 일단 개발을 못하는 그런 지역도 있고 그런 데는 휴양림으로 사용을 하고 그 나머지 공간에 대해서는 우리 뭐 공연장도 그렇고 요새 또 뭐 애완견들 많이 키우니까 뭐 이게 뭐 우리뿐만이 아니라 전국적으로 지금 파크골프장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는데 그래서 지금 36홀짜리 지금 파크골프장을 얘기를 해서 그 파크골프장도 지금 검토하고 있고 그리고 또 사실 우리 신도시 쪽에 젊은 분들 많이 사시고 하니까는 뭐 젊은 분들이 뭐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운동 종목의 어떤 체육시설도 함께 검토하고 있으니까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시민들한테 불편을 최소화해 가면서 추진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튼 이 종합장사시설이랑 뭐 다른 게 들어오는 거 저희는 원하지도 않고요. 그런 거 뭐 다른 것들 들어와도 시민분들이 납득할 정도가 아니고요. 지금 분위기가 그렇습니다. 시민들 의견이. 그리고 이 8,000세대라는 게 세대로 8,000세대지 인구수로 보면 2만 명 가까이 되는 인원이에요. 그거를 꼭 참고하셔서 시장님께서.
그 회천 신도시 해가지고 저번에 간담회도 시장님이 하시고 해서 내용은 다들 알고 있는데 필요 없다는 게 아니고 필요한 건 알아요. 근데 일단 첫 번째 위치가 문제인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지금 여기 현안이라고 쭉 와 있는데 이거 개선하는데 예산이 얼마나 들까요? 여기 공동 장사시설 하는 게 돈이 더 많이 들까요? 결국에는 기존 것도 아까 4년 됐다고 얘기를 했는데, 아니 그런 것도 해결이 안 됐는데 이거는 왜 이렇게 급하게 계속 하신다는지 좀 그게 좀 많이 걱정이다 그거예요. 시민들은.